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행 이야기입니다. 해마다 여름은 덥지만 특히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워 여름나기가 무척 힘겨웠죠. 오늘은 막바지 더위를 피해 어릴 적 친구 4명이 북한산 국립공원 안으로 들어가 맛있는 점심을 먹고 아름다운 북한산 자락을 바라보면서 느긋하게 차 한잔으로 망중한을 즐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북한산은 서울의 진산으로 평균 고도가 600 내지 800m에 지나지 않지만 산세가 험준하고 경사가 심하며 암벽과 암봉 등이 주축을 이루고 있어 경치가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그동안 서울에 살면서 북한산을 여러 차례 다녀오긴 했지만 주로 도봉산역에서 내려 걸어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북한산을 잘 알고 있는 친구가 안내하여 먼저 점심을 먹기 위해 북한산 뒤편에서 소문난 맛집으로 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간 맛집은 은평구 진관동 북한산성 상가 1층에 있는 가야밀 냉면 해물 칼국수 본점이라는 곳입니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는 아직 12시도 되기 전인데 이미 넓은 식당이 거의 다 찼더군요. 친구 말에 의하면 휴일날 이 집에 오면 1시간 이상 기다려야 한다네요. 식당 앞 주차장은 이미 만차여서 조금 떨어진 곳에 차를 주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차장에서 보니 주변 풍경이 너무 좋아 음식 맛과 별개로 손님들이 많이 찾아올 수밖에 없을 것 같더군요. 마침 날씨가 비가 온 후라 하늘에는 비구름이 잔뜩 끼었는데 그런대로 주변 풍경이 멋지네요. 일행 중 한 명이 먼저 들어가 자리를 잡고 나머지는 잠시 주변 풍경을 구경한 후 식당으로 들어갔죠. 식당에서는 키오스크를 통해 부추전, 편육, 만두, 동동주 등을 주문하였습니다. 이 집은 밀면이 전문인데 밀면은 나중에 먹어보기로 하고 먼저 동동주 안주부터 주문한 것이죠. 조금 후 기본 반찬이 나오고 이어 편육과 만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후 부추전과 동동주가 나왔는데 서비스로 콩 밀면도 조금 주더군요. 음식을 먹어보니 이 집 음식들이 나름대로 담백하고 맛이 있을 뿐 아니라 값도 비싸지 않더군요. 역시 손님이 많은 곳은 무언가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 동동주와 안주를 먹은 다음에는 물 밀면을 시켰습니다. 밀면은 밀가루와 전분으로 반죽한 면과 돼지고기 육수 베이스 국물에 돼지고기 수육을 올려 만든 면 요리로 부산 지역의 향토 음식이죠. 이 음식은 함경도 출신 실향민이 6.25 전쟁 당시 부산으로 피난을 왔는데 냉면이 너무 먹고 싶었으나 감자 전분이 귀해 미군이 배식으로 나눠준 밀가루를 이용해 만든 것이 그 시초라고 합니다. 현재 부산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밀면을 정착시킨 원조격으로 유명한 밀면집인 가야밀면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가야동에서 2021년까지 영업을 해오다가 지금은 폐업하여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가야밀면이라는 상호는 밀면집 상호 대표격으로 자리매김하여 부산 진구의 가야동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부산 내 다른 동네들도 물론 서울, 대구, 울산, 창원 등에서도 부산식 밀면집이라면 으레 가야밀면이라는 이름으로 간판을 걸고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이 집의 상호 가야밀면도 그렇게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네요. 점심을 맛있게 먹은 다음에는 차 한잔을 하기 위해 식당 부근에 있는 스타벅스 더 북한산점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 가게는 2층에 독립된 건물로 1층으로 들어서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자리가 거의 만석이더군요. 그래서 친구 한 명이 자리를 찾기 위해 2층으로 올라갔는데 조금 후 3층으로 올라오라는 연락이 오더군요. 2층으로 올라가면서 보니 2층에서 보는 주변 경치도 좋은데 빈자리가 보이지 않네요. 3층으로 올라가 보니 이 건물은 원래 2층 건물이지만 3층 옥외 테라스에도 차를 마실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두고 있더군요. 다행히 오늘은 오전에 비가 오고 낮에도 가끔 비구름이 있어 3층에서도 차를 마실 수는 있었는데 햇볕이 내리쬐거나 비가 오는 경우에는 3층에서 차를 마시기는 힘들겠더군요. 3층에 자리를 잡고 앉아 주변 풍경을 둘러보니 옥상에서 보이는 북한산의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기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60여 년 서울에 살면서 이런 느낌은 처음이었습니다. 멍하니 한참 동안 주변 풍경 감상에 넋을 놓고 있었죠. 그리고 차를 마시면서 한참 동안 친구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편 이 집에 손님이 많은 이유는 어디에서나 아름다운 주변 풍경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어쨌든 오늘은 북한산을 잘 아는 친구 덕분에 입과 눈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막바지에 이른 무더위를 피해 어릴 적 친구 4명이 북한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맛집으로 가 점심을 먹은 다음 아름다운 북한산 자락을 바라보면서 느긋하게 차 한잔으로 망중한을 즐긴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